안녕하세요. 오늘은 알면 돈 되는 경매상식, 지분경매의 우선매수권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선매수권은 지분 물건에서 행사할 수 있는 권리인데요. 지분이라고 무조건 우선매수권이 있을까요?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니다입니다. 지분경매는 경매의 블루오션이라고 합니다. 지분물건은 앞으로 더욱 많아질 것으로 경매에서 지분을 모르면 경매 선택의 폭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민법에서 나오는 공유, 합유, 총유의 차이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공유입니다. 공유는 개인적인 소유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유 지분의 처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처분 금지 특약이 있더라도 무효입니다. 공유물 같은 경우에는 분할이 가능하고요. 공유물 분할금지 특약도 가능한데 유효적으로 5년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금지 특약을 등기로도 가능한데요. 이로 인해서 3자에게 공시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합유입니다. 합유는 동업 개념으로 보시면 이해가 빠르고요. 합유물의 지분은 처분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외적으로 전원이 동의할 경우에는 처분이 가능합니다. 합유물에 대해서는 분할이 불가하고요. 분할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조합의 해산 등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마지막 총유는 권리 능력이 없는 비법인 사단, 문중이나 종중, 교회를 얘기합니다. 구성원 모두의 것이므로 총유물 또한 분할이 불가합니다. 경매에서 나오는 지분 물건은 공유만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공동투자 혹은 공동소유라는 인위적으로 만들어지는 지분 물건 외에 상속 물건도 많이 나오는데요. 상속에서 재산 상속은 유언이 원칙입니다. 그래서 유언이 없으면 법률로 상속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속 우선순위는 직계 비속 배우자, 직계 존속 배우자, 그리고 배우자, 네 번째 형제 자매, 마지막으로 사촌인의 방계혈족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그림은 민법에서 나오는 상속분 우선순위 및 비율에 대한 것을 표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맨 처음 적용되었던 1960년부터 78년까지는 남성 위주의 상속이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79년에서 90년대에는 처의 비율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장남과 동일하게 상속을 받을 수 있게 되었고, 그리고 현재 91년부터 현재 적용되는 법률상으로는 처가 가장 높습니다. 우선 매수권은 지분권자가 우선 매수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그래서 이 권리의 행사는 경매 매각 절차 종료 선언 시까지 유효하기 때문에 낙찰이 확정되더라도 우선 매수권 행사를 해버리면은 차순위로 밀려버립니다. 그래서 이러한 우선 매수권의 대비 및 수익성 대책은 별도의 준비가 필요한데요. 이 부분은 제가 따로 정리하겠습니다. 우선 매수권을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확보하는 방법. 그리고 공유물의 권한 범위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래서 처분이나 변경은 전원 동의가 필요하고, 사용이나 수익은 지분 비율, 관리는 지분 과반수, 그리고 부담은 지분 비율, 보전은 각자 단독입니다. 그래서 전원 동의 처분에는 저당권 설정도 포함될 수 있는 거고요. 그 변경은 지목 변경, 그리고 대수선, 리모델링, 용도 변경 등을 포함합니다. 그리고 공유물 분할은 자유이고 금지특약 5년 이내에 유효합니다. 등기도 가능해서 3자에게 공시도 가능합니다. 아까 나왔던 내용이고요. 공유물의 분할 방법으로는 크게 협의분할과 재판상 분할로 나뉘어질 수 있으며, 협의분할에서는 크게 세 가지, 현물분할, 대금분할, 가격배상 중에 한 가지를 택하시면 됩니다. 현물분할은 갑과 을이 현물을 기준으로 분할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고, 대금분할은 금액에 대해서 나누는 것이고요. 세 번째 가격배상은 갑과 을이 있는데 을의 소유권을 갑이 가져가면서 갑은 을에게 돈으로 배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재판상 분할에서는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 즉 형식적 경매 절차를 통해서 분할이 됩니다. 이제 중요한 부분인데요. 순수 공유와 구분소유적 공유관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구분소유적 공유관계에서는 내부관계와 외부관계를 나누어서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내부관계는 공유자 사이의 관계로 구분소유이지만 외부관계는 공유의 형태를 띠고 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걸 그림으로 보면은 순수공유는 갑과 을 2분의 1씩 공유를 하고 있는데 전체를 공유하는 것과 같습니다. 추상적인 개념이고요. 구분소유적 공유 같은 경우에는 내부적으로는 갑과 을이 공유이지만 외부적으로는 각각 나눠서 쓰는 구분소유된 모습을 띠고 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매매의 경우에서는 지분에 대한 구획 등이 명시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순수공유로 보고요. 그리고 구획이 있을 경우에는 구분소유적 공유로 봅니다. 경매의 경우에는 이제 감정평가서를 참조해 보시면 되고요. 감정평가서에 물건 전체에 대한 감정평가로 되어 있으면 순수공유, 물건의 일부 혹은 구획에 대한 감정평가라면 구분소유적 공유입니다. 그러면 우선 매수권을 사용할 수 있는 공유는 어떤 걸까요? 구분소유권? 아닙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론입니다. 지분이라고 다 같은 지분이 아닙니다. 그리고 지분권자라고 무조건 우선 매수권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순수 공유만 보장됩니다. 그리고 진정한 우선 매수권자인지 아닌지만 구별할 수 있으면 돈 되는 경매 물건의 선택의 폭이 넓어집니다. 즉 지분을 알면 경매 물건 선택의 폭이 넓어집니다.